모든 환경이 이만한 데가 없지 않습니까? 도로 접근성도 그렇고, 그죠? 그리고 문화공간이 있는데 이 문화공간은 그 228공원과 뭐 또 그 이랜드와 뭐 여러 또 예술문화회관과 연계해서 시청에 볼일 보러 왔다가 모든 문화공간을 즐길 수도 있고, 또 여기가 정수장이 있었던 자리라 뭐 인공폭포니 인공호수도 조성해서 진짜 아름다운 시청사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우리가 홍보 방안으로는 뭘 잡았냐면 첫째, 달서구 공무원들을 그 아까 제 원님이 한번 입고 오셨는 옷 있지 않습니까? 시청사는 옛 정수장 부지로 가는 그 옷을 공무원들이 전부 다 입도록 하고, 그리고 뭐 할 수 있으면 우리 통반장님들까지도 다 입고 이게 확보될 때까지 아마 입고 다니면 외부 사람들이 볼 때, 야, 달서구는 공무원과 시민과 일체감과 있고 단합도 돼서 야, 정말 뭔가
한번 출사표를 던져봐야 되겠다 싶어서 사실은 뭐 원래 초부터 작년 초부터 아마 준비가 들어간 것 같고, 그래서 이제 우리 달서구는 정수장 부지에 시청을 유치하는 그 목적이 있어서 제가 그때 이제 티를 입고 흰 바지를 유니폼 삼아 한 5, 6개월을 입고 다녔는데 그 예상이 적중하여 다행히도 제가 사전선거운동을 5, 6개월 한 셈이나 다름이 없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도 우리 지역 주민들은 정정남이 나가면 뭐를 해도 한 표 던진다, 든든한 그런 용기를 주셔서 제가 앞으로 나가는데 아무 지장 없이 우리 김대전 위원장님하고 아름다운 경선을 해서 달서병에 아마 돌풍을 일으킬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